아, 맞습니다, 맞죠. 이 보. 아 이거 초도 되나 모르겠네요. 다갈 건데 이거. 아이고, 초도 충분히 할것 같아요. 미라는 예. 것도 저희가 SC, 봤거든요 S 예, C S C. S C가 뭔지 아세요, S C? 알죠. S C 센 아. 노인들은 못봐요 아. <laughs> 노인이라니 무슨 얘기요, 서른 세 날한테? 자, 우려만 짤지 마. 키 조정 좀 해도 되나요? 예, 예, 예. 자, 남자분들은 <laughs> 여기서 오디가 많이 갑니다. 어, 오, 어우, 해잘가 행복해 예. 나지사다사다사았다다 한... 어, 치마 입고 오세요, 레이디 가스 치에 <laughs> 아니, 그래지고 깨졌어, 드 아, 지금 깨졌어요. 해드가 깨졌다고요? 네, 네. 어, 갑자기 무슨 일이야. 1 8 0 m 는 절대 안 깨지거든요. 예. 근데 이게 좀 욕심이 와... 생겨가지고 그쵸. 쳤더니. 제가 말씀드리자만첫 번째 샷에서 함께 이렇게 보는 샷, 자리에서 오비가 많이 납니다. 힘이 들어가거든요. 진짜 네. 많이 나 남자들이 좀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다 맞아요. 보니까. 아 뭘... 아, 이 물. 너무 귀여우셔. 으잇! <laughs> 아 어, 진짜 그래 나쁘지않아 그래 나쁘않아 아니야 벙커 한데 벙커 한데 아이고 그래도 180m 그래도 나쁘다는 게145 페어웨이 아 제가 나쁘잖아. 네 티누피를 조작 네. 안 했네요 아 근데 우리 뭐핑계맨들 다들 아까 플레이하실 때 훨씬 잘 치신 거 아, 그러니까 아, 음. 그 이게 뭐냐면 아까 긴장, 어, 긴장. 말하지만 말하지만 여성 출연자분이 보고 지금 좀 긴장이 되거든요 좀 음, 그렇죠 네어 그렇죠 반면 네. 여자 출연자분들은 오히려 더잘 칩니다 맞아요 바로 가시죠. 아, 우리 스크린이요. 스크린, 스크린. 어, 스크린. 어, 우리부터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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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짧은 쪽부터. 아... 네. 1 4 0이랑1 8 0이라고 아니, 어. 아니 아, 전문가분은 네. 다 알잖아요. 이렇게 옆으로 세는 것보다 앞으로 들러가도 앞으로 나가는 게 좋아. 요 아. 저기 앞으로 나갔다 아. 생각 내라고 해주세요. 내라고 하세요. 저기 내라고 하셔야죠. 내라고 하셔야죠. 내라고 하셔야죠. 어. 앞으로 나가는 게 중요하잖아요. 40, 맞아. 드라이버로도 사십. 제가 음. 맞다고 인정해 드릴 수가 내 프로로서. 저도 뭐 딱히 할말 없네. 돌렸는데. 오. 오. 돌렸는데. 오. 어떡해. 아, 그래 아, 아 멀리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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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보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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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예. 어머돌이 뭐 남자분께 대을해 주실 거라고 있어요. 나이스 나이스. 네, 네, 나이스 한 손가락이 뭐가 중요합니까아 그렇죠. 우리 훈장이 중요한 거죠. 차라 <laughs> 어. 힘이 들어가셨다와 좋다. 오 좋다 좋다 와. 오오 우와. 우와 니다 파이팅. 이제 안대를 착용하야 되는 거죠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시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가 나올 그래. 그래. 아. 아. 어. 아. 수 있어요 어프로치 먼저. 을수 있습니다 이게 또멀리온 자는 다시 이제 스크린팅 커팅 어프로치어프로치죠어프치를 붙이면 끝나는 거죠 예어 어. 어. 이건 이거 뭘 갔어 아씨 이렇게 쓰면 너무 아까운데요 에... 아 어. 그래. 어. 이제 이제 멀 이건 미스잖아요. 야. 정말 이런 샷을 위해 멀리건 있는 거예요. 멀리건 쓸까요? 네, 어, 써야죠. 어떡해. 오오오오오오오 <목소리> <목소리> 앉으시고 네 아니, 왕쥬언니 한마디 해주세요 네. 칭찬해주세요 참 잘했어요 <laughs> 아. 자, 지금 현재 이렇게 되면 여기서 어떻게 되죠? 이 퍼팅을 성공해야 동점입니다 아, 쉽지 않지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, 그 앞에 뱀이 있어요 <laughs> 물, 물, 물 네, <laughs> 앞으로 오세요 중요한 샷이죠 갑니다. 일단 세게 치고 봐야 돼요. 돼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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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안 들어가도 그만이니까. 네. 좋다. 우와. 좋다. 너무 세다. 너무 세다. 오. 좋다. 우와. 좋다. 너무 세다. 너무 세다. 펀치! <laughs> 예. 자 감사합니다. 3번 타자. 오. 빨리 올려 박수. <laughs> 자상하게 그냥 가만히 힘만 빼고 자기가 다해 주신다고 그랬을 때처음엔 조금 겁이 났는데 되게 그리고 옷에서 되게 좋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, 음, 기분이 이상했어요. <laughs>